별행이 여보, 계 지나가 는 하늘 에도 로. 내일 밤이 남은 그 달이요 아직 나의 창축이 변하지 않은 그 달이입니다 별 하나의 와별 하나의 사랑별 하나의 쓸쓸별 하나의 이요별 하나의 시별 하나의 한마디씩 불러옵니다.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배, 경, 오 이런 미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태지집들의 이름과 그들을 프랑시스자 라이온 마리아에게 이런 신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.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. 신은 멀리 북한 도에 계십니다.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만 별빛이 내린 왕 위에 내 이름 자를 수없 그리그러운 새런운 이름을 슬퍼하러 가둬깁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평소에도 봄이 오며, 무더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내 이름장치 언덕 위에도 사랑처럼 풀이, 묵상할 길입니다. <laughs> <laughs> 내 이름자 붙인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